후후. 어, 여기가 대장 삼거리다.
여기서 빠져야 되지 않을까요?
예. 한번 가볼까요?
가보죠.
길이 있을까? 없을 것 같은데? 여기 사람이 안 다닌 길인데 이거. 나무까지 하고 이거 보니까 왠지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. 왠지 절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. <laughs>
사람 다니는 데 보니까 없어요.
그니까요. 에이씨, 모르겠다. 갔다 아니면 올라오지 뭐. 어휴, 바닥이 안 보여서 낙엽이 무섭게 쌓였네. 오호, 돌덩이. 여기에서 일로 못 내려가나? 오, 조심해요. 네, 저쪽은 길이 없는 것 같고. 가자. 와, 낙엽 하나가 경운기 소리를 내네, 경운기. 오, 오호, 와. 아이씨, 낙엽 밑에 안 보여서. 오, 천천히 가자.
여기 길 정리하면 재밌겠는데요?
네, 옛날에 여기 많이 탔던 데일걸? 어이, 공사장으로 들어가는데, 이거?
이 길은 아닌 걸로. 절로 내려가, 저희 다 펜스 쳐져 있죠. 야, 이거 길 없으면, 그러니까 길 없겠는데 공사한다고 막아놔서. 으짜. 역시 전기자전거는 이런 데를 겁 없이 갈 수 있지. 길이 없으면 만들면 되니까. 돌아가면 되잖아. 어, 여기 저번에 거긴데?
필요 없어요?
이 길 저번에 고기, 그 고기동길이랑 만난 길 같은데, 저번에도 이런 길이었는데. 맞아, 여기 저 내려가는 길 있어. 걸어 내려가야 돼. 아, 만나는구나, 이 길들이. 여기 길 조심해요. 막 파여 있어. 아, 여기 막 파여 있어. 조심해야 돼. 안 보여, 밑에. 저번에 넘어질 뻔했어. 어허. <clears throat> 저 막아놨나 보다. 어, 자, 그러면 여기서는 걸어가야 돼. 자전거를 들고 으짜짜. <laughs> 고프로 동영상 중지.